모닝스테이션 무선 하이패스 U-H70 플러스는 운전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는 제품입니다. 첫째, 간편한 설치로 차량 앞유리에 부착만 하면 즉시 사용 가능하여 복잡한 과정이 없습니다.
Artlist.io.
둘째, 고급스러운 카본 패턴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차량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셋째, 빠르고 정확한 태그 인식으로 톨게이트 통과 시 끊김없이 부드러운 주행을 지원합니다. 넷째, 음성 안내 기능으로 잔액 및 오류를 즉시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가성비 최고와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라는 반응을 보이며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더 즐거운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